도깨비 삼촌네 집에 왔는데요. 와, 이게 창문에 비치는 나무들이 너무 아름답지요. 아침에 눈을 뜨면서 이렇게 바라보는 바깥 풍경이 얼마나 멋있을지 상상이 갑니다. 아, 이거는 뭘지? 이거는 뭘까요? 우와, 아, 여기도 이렇게, 아, 이렇게 창문이 이쪽으로도 돼 있고요. 이거 화장실인가? 한번 제가 볼게요. 우와, 이거 문이, 문이 희한하게 나무 뿌리로 해놨는데, 아, 여기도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두 개네요. 이 큰 집이라. 여기도 이렇게, 여기는 푸세식 화장실이고요. 아까 저쪽은 양변기 화장실. 음. 아, 그 문고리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그다음에 여기는 뭘까요? 닭장 같기도 한데 지금 성곽을 쌓아놓듯이 집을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어디 보자.
여기는
어, 저기 화장실이 또 있네요.
이게 진짜 화장실.
어, 화장실이 또 있네.
저 따뜻한 수제시고 뭐 아니야.
예, 예. 어, 어, 지금 여기는 이제 추워서 불을 떼고 있습니다. 음. 뭐 빗자루를 불을 떼세요?
응?
빗자루를 불을 떼십니까?
그럼.
<laughs> 와, 와, 솔가지가 안에 있어가지고 그 물을 데우시게요?
아니, 어.
따닥따닥 소리가.
못 가, 못 가나려고 대화가.
아, 못 가나시게? 지금 김 작가님이 목욕을 안 하고 오셨대요.
어.
그래서 지금 물을 데워서 여기서 목욕을 하신답니다.
어. 때를 일 년에 한 번은 밀어야 되잖아.
아, 명절 다가오니까 목욕을 하셔야 되겠네. 그죠? 어떻게 빗자루가 다 탔는데 어떡해요? 예?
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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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
야, 완전히 불을 떼고 있습니다.
어, 차 내려오는데 차 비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촬영이네. 이제 뭐 차 내려오는 것도.
어우, 저 이 층 집이네. 여기 위에 집이 있네. 응? 집이 다 있어요. 완전히. 저 이 층 집도 한번 구경 가봐야 되겠네. 보니까.
음, 이 층 저 아래, 저 위에는 침대도 하나 있더라고.
예, 보니까.
근데 못 싸.
예?
아, 평상시에는 뭐 예를 민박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자기가 좋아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예. 이 민박집 아니에요? 여름에 뭐,
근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이거 보- 본인이 다 만들었대요?
아니야. 누가
와, 진짜.
어, 와서
그거 잔다 그러면 돈, 돈 뭐, 주고 가면
대단하다. 돈 주겠지. 응, 응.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거래요.
예.
구석기 시대의 돌보석.
예. 돌부석이 뭐예요?
진짜로 이게 진짜.
아.
그래서 이건 박물관으로 가야 되는데 보석, 보석.
돌부석이요? 보, 보석이요?
자, 여기에 소, 돌보석을 놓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아, 앞에서 당겨지
돌보, 보, 돌.
쟁기네
이렇게.
아, 쟁기, 돌보석.
쟁기.
쟁기, 쟁기.
아, 쟁기.
어.
소가 있어야 되네요, 그러면?
음, 음?
사람이에요, 소가예요?
아니 왜 그러고 해?
음, 이거, 이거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
음.
이게 없으면 밭을 못 갈아요.
음.
어, 돌보석이래요, 저기.
돌보석.
음.
여기선 보석이라 그래.
와. 여기서. 어, 여기 무슨 석빙고 같은 것도 있어요. 석빙고. 아, 여기 석봉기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아, 여기도 이렇게.
깨비 삼촌은 집을 다 혼자서 지었대요?
이야, 이, 대단하시다. 이거를 혼자서 이 산중에다가 지으셨대요, 다. 아, 음.
민박 아니야?
석, 석빙고인 줄 알고 했더니 돌을 빼려고 했더니 스티로폴이야.
여기가 팽, 강팽.
<laughs> 예?
여기가 그, 저 홍성 사람이야.
홍성이에요? 홍성, 홍성 어디요?
아, 그거까지 어떻게 하나, 야, 나 참.
홍성군 어디 면까지는 아셔야지.
아, 홍성이면 돼요, 이거.
홍, <laughs> 아니죠. 홍성이 얼마나 넓은데요.
아, 그 홍성 사람이라니까. 어, 나 진짜.
어, 이 하늘 좀 보세요. 이 나무들. 아, 엄청납니다. 이야, 지금. 이거는 무슨 꽃, 저기지? 뭔 열매예요, 이게? 이게 뭔, 무슨 꽃 열매지? 따가울 것 같아. 도깨비, 도깨비 풀인가 보다. 도깨비 삼촌 거니까. 도깨비 풀. 여기 도깨비, 도깨비 풀도 있어요. 도깨비 풀. 야, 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유, 바위 소리 너무 이쁘다. 음? 바위 소리 너무너무 예쁘요. 이 추운 겨울을 어떻게 이렇게 버티고 살고 있니? 응? 얼어 죽지도 않고.
이게 파이슬이 아니고 그거잖아.
뭐예요, 그럼? 뭐야? 다육이?
응.
다육이 아니야. 다육이는 벌써 얼어 죽었지.
아니야, 다육이 다육이가 뭐 이게 무슨 파이슬이야?
아유, 바위 소리요.
무슨 파이슬이야?
다, 다.
<laughs>
<laughs> 그건 시청자분들이 알려주세요. 아, 이거 저기 문고리가 참 신기하네요. 입춘 대길, 건양다경. 내일이 입춘입니다. 삼촌은 미리 해놓으셨어요. 우와, 여기 한번. 오, 너무 좋다. 기타도 있고요. 아, 아, 진짜 잘 해놨다. 어, 삼촌 이렇게 자화상도 이렇게 스케치를 딱 했는데 누가 그렸지? 와, 멋있다. 여기 연꽃도 이렇게 있고요.
음, 그림 예술가이신가 봐요, 예술가. 여기 건양다경. 와. 어머, 문도 신기해요. 이거 봐. 이게 이거 나무 잎으로 이렇게 참 예술이다, 이것도.
음. 오,
어머, 여기, 여기는 신발,
여기서 자나 보자.
어, 신발 벗고 들어가야지. 야. 우와, 따뜻, 따뜻한 온기가 있어요. 송창식 디스크도 있네, 골든. 어, 여기 봐봐. 아, 삼촌이 여기 음악도 좋아하시나 봐요. 나훈아, 송창식.
저기 호박 좀 봐봐.
와, 이거 옛날 풍금 아니에요?
호박까지.
근데 소리는 안 나요. 제가 쳐보려고 했더니 한번 솜씨 좀, 실력 좀 발휘해보려고 했더니 소리가 안 나네. 어, 아, 이게 여기 창틀에다 이렇게 올려놓는 것도 예술이네. 그죠? 아, 호박이 예쁩니다. 호박. 이 나무 뿌리가 완전히 예술 작품이에요. 와, 여기 부엌도 이쪽에 그릇도 저렇게 예쁘게 해놨네. 네. 야, 아주 멋진 싱크대, 이런 도시에 있는 싱크대보다 더 아, 멋지네요. 자연스러운 게 완전 자연과 함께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 좋습니다. 와, 이런 것도 이렇게 해놓으면 다 예술 작품이 되네요. 자연에서 나온 모든 걸 이용해서 이렇게 집안을 꾸며 놓으셨는데 너무 멋집니다. 와, 이거는 문짝도 참 멋있네. 그지? 이거를 판때기로 해가지고 창호지 붙인 다음에 또 나무를 이렇게 또 했네. 여기도.
우리 선생님 만들어주셨나?
응, 응. 와, 저. <laughs> 두꺼비도 있고 부엉이도 있고. 이거 새알, 새알, 새알이다. 새알 지붕. 와, 세 개도 있고.
이거를 솔잎을 왜 이렇게 해놨지?
이거 향기 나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
이건 뭐?
솔잎.
이건 뭐지?
음. 와.
이건, 이거는 뭐?